각 지방마다 이 둘레길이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 고장에도 정산의 그 수도산 아래에 모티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가끔 가는 곳인데 그게 자작나무 숲이 조성되어 있다는 게 정말로 굉장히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아마도 고산지대에 자라는 우리 단지봉 아래에 있어서 그런지 자작나무 숲이 잘 조성되어 있는데 마침 또 사진을 찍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자작나무 사진을 찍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는 것이 마침 그 주변에 지금 벌목을 많이 해놨는데 정말 이 자작나무를 숲을 더 대규모로 이렇게 그 벌목하는데 조성을 한다면은 정말 우리 지역에 관광 자원화도 할 수 있지만은 이 자작나무가 정말로 여러모로 많은 한약재로부터 해서 굉장히 그 활용도가 높은 자작나무이기 때문에 이 자작나무 숲을 대규모로 조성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큰 면적을 최근에 벌목을 했습니다. 저 자리에다가 김천시청하고 그 다음에 산림청이 이렇게 수리를 잘 해가지고 자작나무를 심는다면은 미래에 김천의 볼거리가 하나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